머니캠퍼스 모아 고마운 사람. 안녕하세요. 머니캠퍼스 지니입니다. 오늘은 머니캠퍼스 모아님의 모아 바이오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챕터 일. 머니캠퍼스 모아는 누구인가요? 모아님은 행복을 중심으로 삶을 살고 계시다고 해요. 어떤 일을 할 때 행복으로 시작해서 행복으로, 행복으로 끝나신다고 합니다. 모아님은 친구들 사이에서 개그를 담당하고 있다고 하세요. 친구들이 모아님으로 인해 행복해하는 모습을 보면 모아님도 같이 행복을 느끼신대요. 하지만 모아님이 겉으로 볼 때는 행복으로 가득 차 보이겠지만 모아님의 속마음은 항상 행복하지는 않다고 하세요. 또 하나, 모아님은 도전에 대한 많은 두려움을 가지고 있지만 이 두려움을 이겨내려고 노력을 많이 하신다고 합니다. 챕터 이. 모아는 왜 모아바이오를 만들었을까? 모아님은 의료 쪽에 관심이 많으신 분입니다. 모아님이 기획하는 창업은 의료 쪽이고 건강 관련 건강기능식품입니다. 모아님은 질환이 있는 사람들에게 모아님이 직접 발명하신 의약품을 만들어서 꼭 아픈 분들에게 에너지 같은 존재가 되고 싶어서 모아바이오를 시작하셨습니다. 챕터 삼. 힘든 상황에도 희망을 잃지 않는다는 말은 뭘까? 모아님의 신념은 인생은 한 번뿐인데 인생을 후회 없이 보내고 싶다입니다. 챕터 사. 모아에게 해주고 싶은 한 줄. 모아님, 모아바이오 꼭 성공해서 전세계로 모아바이오 널리 알려주세요. 전광판에도 나오는 모아바이오가 되시길. 챕터 오. 모아가 머니캠퍼스와 함께 해야 하는 이유. 모아님은 너무 글도 잘 쓰시고 언제는 모아님의 블로그 창업일기를 보고 놀랐어요. 그림까지 그려서 딱딱 이해하기 쉽게까지 하시는 열정 대단하세요. 그리고 모아님 같은 분이 머니캠퍼스에 함께 하시면 더 든든하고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. 모아님의 모아바이오는 저도 마음에 들거든요. 저도 모아바이오의 건강식품 꼭 먹고 싶어요. 모아님의 모아바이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